롯데공인TV입니다. 오늘 보실 물건은 요즘 뜨는사업 무인주차장입니다. 울산에서 제일 큰 주차장 매매 물건입니다. 주차 요원이 없는 무인주차장입니다. 주차장 정문 앞에는 울산에서 제일 큰 농수산물 유통센터가 있습니다. 농산물 유통센터 차량이 이곳 주차장을 제일 많이 이용하는 곳입니다. 여기가 주차장 정문입니다. 주차요원이 없으며 카드로만 결제가 됩니다. 주차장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차장 입구 표지판에는 농수산물 시장 주차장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종일 주차 5,000원이네요. 이곳은 울산시 남구 삼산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카드 전용 유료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면적은 1154평으로 울산에서 제일 큰 주차장입니다. 본 주차장은 첫째, 인건비가 안 들어서 좋습니다. 두 번째, 이곳은 유통상업지역이기 때문에 토지의 효용 가치가 상당히 높습니다. 주차장에는 빈자리가 거의 없을 정도로 주차가 차량이 많습니다. 만약에 이곳에 건축을 하신다면 제1종, 제2종 근린생활시설 건축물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곳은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3분 거리, 태화강 전철역에서 도보 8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차장은 요즘 뜨는사업입니다. 보유만 하고 있으면 저절로 돈이 들어오는 자동 시스템이니까요. 인건비가 전혀 안 드는 주차장 사업을 하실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용도지역이 유통상업지구라서 토지 투자용으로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본 물건은 고속도로 이용 시 청량IC에서 승용차로 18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위치 좋은 주차장에 투자하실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주소는 울산시 남구 삼산동에 위치합니다. 지목은 주차장이고 면적은 1154평입니다. 울산에서 제일 큰 주차장입니다. 거래형태는 매매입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이고 유통상업지역입니다. 코너 도로를 접하고 있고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3분 거리, 태화강역까지 도보 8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주위에는 원예농업 공판장 앞에 위치하고 중앙수산시장과 현 농수산물 유통센터 주차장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토지 용도는 주차장이나 제1종, 2종 근린생활시설 건축이 가능합니다. 매매 가격은 80억 원입니다. 지금까지 울산에서 제일 큰 주차장 1154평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